오늘은 텃밭에서 풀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이맘때 풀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쉽게 풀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것을 이용하시면은 풀을 간단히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요 대파와 비트 요것들을 심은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맘때가 되면은 날이 따뜻해서 비도 촉촉히 내려서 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풀들이 보시면은 파릇파릇하게 이 고랑이랑 이 작물 사이사이에서 풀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텃밭에 가시면은 항상 하는 일이 첫 번째는 풀 뽑기입니다. 풀을 적당히 이제 그때그때 작을 때 이만할 때 매주셔야지, 이제 풀이 큰 상태에서 그 풀을 뽑으려고 하면은 이런 작물들도 이제 뽑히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고랑에다 하려고 해도 풀이 너무 커서 풀을 뽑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더워지잖아요. 엄청나게 덥습니다. 그래서 이맘때 이제 풀을 효과적으로 빨리 이게 풀이 작을 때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풀을 매는 방법은 첫 번째는 부직포를 씌우고, 두 번째는 그 식초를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는 제초제를 쓰시는 방법이 있고, 네 번째는 이렇게 토치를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 뜨거운 물 붓는 방법, 소금으로 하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다 그 방법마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제초제는 다 좋긴 하지만 그것을 쓰게 되면은 왠지 좀 꺼름직하고, 그 다음에 작물에게 튀게 되면은 작물에 해를 입고 때로는 죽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못 치게 되면은 작물에다가 딱 뿌리게 되면은 작물이 다 죽어버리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풀이 적당히 나왔을 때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날씨가 맑을 때는 식초나 이제 소금이 가장 최고 좋은 그런 친환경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이곳입니다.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그때는 굉장히 작은 토치를 이용해서 앉아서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서서 해도 됩니다. 이게 80cm 정도 되는데 롱토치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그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캠핑을 많이 하면서 불을 붙이시는데, 불을 붙일 때 굉장히 쉽게 하라고 이렇게 불을 붙일 수 있게 여기에 중간 정도의 토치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다 꼽아서 이렇게 서서 하시면은 금방 이렇게 풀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풀이 다 죽겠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잠깐 1, 2초 정도 그 고랑을 살짝 이렇게 가면서 풀을 이렇게 고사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장점 부분을, 요게 이제 망초인데요. 망초 같은 경우에 요 생장점 부분을 이제 한 1, 2초 정도 이 불을 이렇게 불에다 쏘이게 되면은 얘네들이 아무래도 풀들이 이 뜨거운 것 때문에 한동안은 자라지 못하고 일부는 거의 다 죽습니다. 그래서 풀이 작을 때 하시면은 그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뭐 제초제를 뿌리던가 뭐 식초 아니면은 소금을 뿌려도 풀이 작을 때 하시면 좋겠지만, 풀이 클 때는 굉장히 힘이 많이 듭니다. 제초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은 풀을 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요것을 써서 한번 풀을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풀이 작을 때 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 그래야지 모든 일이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런 토치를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건조할 때 하지 마시고 비 온 다음에 아주 촉촉할 때 아니면 비가 살짝 내리고 있을 때 그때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토치를 하기 때문에 이 토치로 이제 풀을 이 부분에 이제 불을 쏘게 되면은 이 부분에 물이 있더라도 이게 뜨겁게 데워지기 때문에 이게 뜨거운 물을 붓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건조할 때 그리고 땅이 말랐을 때 하시지 마시고 비가 왔을 때, 비가 온 다음에 이슬이 맺혔을 때, 새벽에 이슬이 있을 때, 그때 하시면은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로 죽이고 그 다음에 뜨겁게 해서 그 잎에 이제 묻어있는 그 이슬이나 물에 의해서 그것을 데워서 죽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 토치 20,000원입니다. 20,000원인데 뭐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사용해 보니까 한두 번 지금 요 고랑을 사용했는데 지금 다시 풀이 나왔길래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토치로 풀을 한번 제거를 한번 우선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려 봐야죠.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텃밭에서 토치로 풀을 제거해 보았습니다. 확실히 앉아서 하는 것보다 서서 하는 게 좀 편하네요. 잠깐에 한 5분 10분 정도 투자를 해서 이런 고랑을 한번 쓱 훑은다 생각하시고 작은 풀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은 내일 정도 있으면은 얘네들이 이 토치 뜨거운 김을 맞은 것들은 다 고사해 있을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토치를 한 곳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면은 풀들이 이제 뜨거워서 많이 죽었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식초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토치로 하게 되면은 옆에 있는 작물에 닿게 되면은 피해를 볼 수 있고, 비닐 같은 경우에는 비닐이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사용하는데 좀 한계가 있고요. 좀 이렇게 넓은 곳에 너무 가깝지 않게 토치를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 오른쪽, 그러니까 이쪽 부분에 있는 풀들은 이렇게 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일 정도에 한번 보시고 또 죽지 않은 풀들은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은 농약을 쓰지 않고 제초제 쓰지 않고 이렇게 효과적으로 친환경적으로 좀 하실 수 있겠죠. 오늘은 제가 풀 잡는 방법 중에 한 가지인 토치로 하는 방법, 좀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다 힘듭니다. 힘들지만 그래도 약을 안 하고 한다는 게 쉽지는 않죠. 제일 쉬운 방법은 앉아서 풀 뽑기인데 그것도 쉽지 않잖아요. 예, 요 안에 있는 풀도 이제 뽑기 힘든데 겉에 있는 거는 더 힘들겠죠. 오늘 영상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